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두 개의 도움을 올린 것과 다름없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공식적으로 기록된 어시스트는 한 개이지만 사실상 두 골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면서 자신에게 공이 오지 않는 답답한 상황에서 오히려 팀원들에게 골을 공급했는데요. 현지 언론의 전문가들은 오늘 경기의 진짜 주인공은 손흥민이었다라고 평했습니다. 골 없이도 경기의 주인공이 되며 해외 팬들의 환호를 받은 손흥민 선수, 오늘 경기의 주요 내용과 해외 팬들의 반응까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은 오늘 4-2-3-1 진영으로 선발을 꾸리며 수비진에는 레길론, 로메로, 다이어, 로얄, 그리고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알리 선수가 드디어 선발에서 빠지고 은돔벨레가 돌아왔습니다. 최전방에는 지난 컨퍼런스 리그 경기에서 해트트릭으로 득점 감각이 올라온 케인, 그리고 당시 함께 교체로 몸을 풀었던 모우라, 손흥민 선수까지 선발 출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전반 4분부터 번리 선수들 사이에서 부드러운 발놀림을 보여주면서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전반 21분에도 손흥민 선수는 공의 결을 그대로 살려서 돌파를 해나가는 모습에 이 틈새로 크로스까지 넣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6분 손흥민 선수는 측면에서 침착하게 공간이 난 호이비에르에게 패스, 이 호이비에르가 정확히 비어있는 골문에 패스하듯이 골 넣으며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공식 SNS는 이 선제골 장면에 대해서 손흥민이 호이비에르를 찾아 패스해서 토트넘이 누릴 만한 선두를 가져왔다라고 평하며 답답했던 경기에 물꼬를 텄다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도 손흥민의 환상적인 패스에 손흥민이 이 경기를 운영하고 있어. 손흥민은 오늘 훌륭했어. 공을 잃지 않고 공도 잘 다루고 도움도 완전 훌륭했어. 또 손흥민 선수가 팀의 엔진이라는 것을 증명해버린 순간이었다 라는 반응으로 오늘 손흥민 선수가 경기에서 보여준 영향력에 대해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을 6탄방으로 틀어막은 토트넘은 전반을 1대0으로 마무리했지만 특유의 답답한 느낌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경기시간 50분 자신이 침투하는데도 지속적으로 공이 오지 않자 두 손을 들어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에 이어 52분에는 로얄에게 받은 크로스에 발리 슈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56분 손흥민 선수는 케인의 크로스를 앞에서 끊기 위해 엄청난 속도로 뛰어들었지만 상대 수비에 막히게 되면서 또 한 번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게 되었습니다. 59분에는 후방에서의 롱패스로 1대1 기회를 얻은 손흥민이었지만 아쉽게 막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68분 아스톤 빌라는 한 골을 만회하며 토트넘에 올라오는 분위기에 물을 끼얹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해결사는 손흥민이었습니다. 측면으로 빠르게 파고든 손흥민 선수는 누가 건드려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궤적에 위협적인 땅볼 크로스로 자책골을 유도하여 다시 토트넘이 앞서 나갈 수 있는 골을 만들었습니다.
해외 팬들 역시 이 장면에 환호했습니다. 손흥민 없이 우린 어디에 있을까? 손흥민 제발 우릴 캐리해줘. 다시 선두다. 손흥민의 환상적인 질주야. 저건 어시스트가 다 한 골이다. 오늘 손흥민의 에너지는 라이벌이 없다. 손흥민의 놀라운 스피드가 돋보였던 돌파에 이어진 골과 다름없는 크로스에 현지 해설도 손흥민의 클래스가 돋보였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78분 손흥민 선수는 다시 한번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었지만 공을 받지 못하며 손흥민이 중간에 있었는데 라며 팬들의 아쉬움이 다시 한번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본인 역시 좋은 기회가 올 법한 장면에서 거듭해서 공이 오지 않자 답답했을 만도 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스스로 특급 도우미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87분 케인은 1대1 기회를 놓치고 말도 안 되는 각도에서 재차 슛을 시도했는데 다시 좋은 자리로 뛰어온 손흥민 선수는 다시 손을 내밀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경기는 그대로 2대1로 마무리되며 토트넘은 3연패를 끊어내게 되었고 손흥민 선수는 후스코어드에서 평점 7.1점으로 케인보다도 낮은 평점을 받게 되었는데 현지 언론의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오늘 진짜 주인공은 손흥민이었다며 도움으로도 팀을 승리로 이끈 손흥민의 엄청난 열정에 감탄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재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